안녕하세요. 숙성꿀지기 안승재입니다. 오늘은 4월 1일인데요. 만우절입니다. <laughs> 여러분들 오늘 만우절이라고 장난하시진 않으시겠죠? 저는 개인적으로는 <laughs> 오늘 결혼기념일이라서 이렇게 봉장에 오기보다는 가족들하고 또 보내야 되는데, 요즘이 꿀벌을 살펴볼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시기잖아요. 그래서 꿀벌 살펴보러 왔습니다. 한 3주 전에 제가 꿀벌이 좀 많이 조금 피해를 입어서 3주 전에 꿀벌을 한 40여 통 사왔는데 안타깝게도 꿀벌 상태가 너무 안 좋습니다. 거의 한 반 이상이 굉장히 좀 안 좋고, 그리고 겨우 지금 4매, 5매 나가는 것이 이제 두 통밖에 없어서요. 꿀을 제대로 따기 참 힘들겠다. 벌통 늘리기도 굉장히 힘들겠다. 속상한 마음이었었는데, 그래서 3월 30일 이틀 전에 목요일날 아침에 꿀벌 저 위에서부터 오른쪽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벌써 다섯 번째 통이죠. 5개를 사왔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꿀벌들 중에서 봉판이 한 5매 이상 6매 이상 나가면은 그것을 약한 벌에 또 지원해 주려고 했는데, 아직 그 봉판이 한 4매 정도 있고 5매 이상 나간 것은 없었기 때문에 한 일주 정도 더 이제 살펴보고 또 세력이 늘어나게 되면은 이제 약군에 지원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벌통도 한번 살펴볼게요. 이거 마지막 벌통인데 얘는 제발 5매 이상 산란이 가서 다른 데도 지원해 줄 수 있으면 너무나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한번 볼게요. 참, 그리고 꿀벌 살리기 프로젝트 지금 진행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펀딩에도 많이 참여해 주시고, 그리고 또 꿀벌 특공대가 돼 주셔서 꿀벌이 또 지구를 지키는데 또 꿀벌 한 마리 한 마리의 소중함을 잘 느끼시고 또 이 지구를 지키는 꿀벌 특공대에도 참여해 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지금 보온 개포가 이제 2장 있고요. 여기 가상이라고 해서 또 위에 공간을 좀 많이 넓혀 놨죠. 살짝 열어서 훈연을 먼저 해주고요. 어이구, 뚜껑이 열렸네요. 자, 이동할 때 꿀벌들이 벌집이 흔들리지 말라고 이렇게 이동 강철을 대놨기 때문에 이것을 좀 제거를 해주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화분떡을 한 4덩이, 5덩이째 먹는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셨는데, 화분떡도 이렇게 이제 올려놔져 있습니다.
자, 지금 벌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리고 또 옆에 또 여유벌 한 장이 들어져 있는데요. 여기가 아마 소초광을 넣어 놓으신 것 같아요. 네, 소초광. 그래서 소초광이 어느 정도 집을 졌나 볼게요. 아직은 집이 거의 조금 져놨죠? 조금 언제 넣어놨는지에 대한 기록이 없어서 제가 확인은 못하겠지만 소초광이 집을 조금 져놓은 거 보니까 이제 넣어 놓으신 게 며칠 되지는 않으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여섯 번째 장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여섯 번째 장. 자, 격리판 넘어서 먹이통 넘어서 벌들이 넘어오지는 않아서 아마 여기도 6장이 공판이 꽉 찬 건 아니고 증소를 조금 해 놓으셨을 수도 있겠네요. 보겠습니다. 네. 여섯 번째 장. 여섯 번째 장은 네, 먹이네요. 먹이. 먹이장. 그리고 화분이 굉장히 가득 차 있습니다. 그러니까 화분떡을 많이 주셔서 그런지 우리 꿀벌들이 화분 욕심이 굉장히 많은지 꿀이랑 화분, 요 화분들은 아마 요즘에 물어오거나 아니면 화분떡 먹고 채워놓은 것 같은데요. 꿀장이랑 화분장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안쪽으로 넣어놓지 않고 좀 바깥쪽으로 빼놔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섯 번째 장도 한번 보겠습니다. 다섯 번째 장. 와, 이거는 좋네요. 그죠? 네, 거의 산란이 쫙 되어 있죠. 한 80, 90% 정도는 되어 있고, 요 귀퉁이 같은 경우에는 산란이 안 간 이유는 먹이가 좀 있었기 때문에 먹이를 파 먹느냐고 산란이 안 간 것 같아요. 여기도 이제 다 파먹으면 여기도 산란이 가겠죠? 그리고 이렇게 헛집을 져 놓고, 그 다음에 또 숯벌도 왕창 또 놔놨습니다. 요 숯벌집을 이용해서 또 친환경적으로 또 진드기를 제거해주는 굉장히 좀 유용하게 또 활용할 수가 있는 거죠. 자, 반대장도 한번 보겠습니다. 오, 반대장도 굉장히 양호하죠. 오, 네. 비산란이 같고 산란 상태가 양호한데 여기도 중간에 이렇게 숯벌집이 있어서 숯벌을 살짝살짝 따서 제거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귀퉁이에는 아직 꿀이 좀 있기 때문에 좀 더 잘 파 먹도록 살짝 칼집을 내주고요. 그리고 반대로 위치를 시켜봐 주도록 할게요. 자, 네 번째 장이군요. 네 번째 장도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도 방금 전에 봤던 것처럼 번데기가 가득 찼으면 좋겠네요. 오, 여기도 제법, 그쵸? 여기도 제법 산란이 쭉 잘 갔죠? 그리고 여기 중간에 이상하게 <laughs> 우리 꿀벌들은, 요번에 가져온 꿀벌들은 산란보다는 빈 공간에 화분을 이렇게 좀 많이 채우네요. 아, 요 녀석들 특징이 뭐죠? 특징이 <laughs> 화분을 너무 좋아하는 우리 꿀벌들. 네. 자, 그래서 여기도 이제 숯벌집이 있기 때문에 숯벌집을 좀 제거해 주도록 하고요. 덧집을 이렇게 진다는 것은 벌세력이 양호하다는 그런 뜻이 되겠죠. 그리고 또 내가 또 산란할 공간이 부족하다는 뜻이 되기도 하고, 좀 분봉열을 일으킬 준비를 하고 있다는 뜻도 되는데, 근데 왜 이렇게 화분만 가득 채웠을까요? 여기도 보면은 산란이 안 보여요. 산란이 태어나는 곳곳, 여기 조금 산란이 조금 보이네요. 산란이 조금 애벌레가 좀 있고요. 거의 대부분이 이렇게 화분을 좋아해요. 화분을 너무 좋아하는데, 우리 꿀벌들은 화분을 너무 좋아해요. 꿀벌은 화분을 좋아해. <laughs> 화분을 너무 좋아하는데요. 네. 여기에도 이렇게 스트립제가 이렇게 넣어져 있네요. 네. 이런 것들이 저는 활용을 안 하는데 어쩔 수 없이 또 이제 그 벌을 사오다 보니까 이런 스트립제가 있죠. 자, 여기는 보시면은, 네, 여기는, 잠깐만요. 여기도 아직 산란은 안 갔네. 여기도 거의 가득 차게, 예, 번데기장이 형성돼 있다가 요 부분은 태어났고, 아직 요 공간에, 빈 공간에 산란이 가진 않았네요. 그리고 아래쪽에 숯벌이 이렇게 있습니다. 숯벌이. 그래서 요 숯벌이 많다라는 것은 또 분봉을 일으킬 준비를 한다는 그런 뜻이 되기 때문에 어느 순간에 요 아래쪽에 또는 위쪽에 왕지 기초를 달아놔서 또 분봉을 준비하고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항상 우리가 꿀벌을 살펴볼 때는 여기에 그 벌들이 왕집이 있는지 여부도 잘 살펴봐야 됩니다. 그러지 못하면은 어떻게 돼요? <laughs> 그냥 여왕벌집이 생겨가지고 따당 나도 모르는 사이에 도망가죠. 도망. 그리고 자꾸 분봉열이 발생한 벌통은 벌들은 산란보다는 집 나갈 딴 살림 차릴 궁리만 하기 때문에 <laughs> 네, 세력이 잘 늘지를 않아요. 그래서 여기 부분들을, 여긴 숯벌집이 좀 제법 크네요. 네, 숯벌 포크를 이용하면 좋은데 지금 설마 이렇게 숯벌집이 많이라고 생각을 못해서 숯벌 포크를 준비하진 않았습니다. 네. 자, 여기도, 여기 왕지 기초를 이렇게 지금 벌써 달고 있네요. 이거는 바로바로 쓱싹쓱싹 제거를 좀 해주도록 하고, 숯벌도 이렇게 위쪽도 꼼꼼하게 다 쌓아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안에도 숯벌 따면서도 혹시 요 안에 진드기가 있는지도 잘 살펴봐야겠죠? 네. 진드기 다행히 몇 개 땄을 때는 보이지는 않는데 진드기 여부도 잘 살펴봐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도 마찬가지로 산란이 가는가 또 이제 보는데, 오, 여기도 화분만 채우고 <laughs> 산란이 안 보여요. 화분만 채우고 여태까지 산란이 쫙쫙 간 벌집은 제대로 보지 못했습니다. 그동안 지금 5개 보면서 산란이 그냥 쫙쫙 간 벌집은 제대로 보지 못했어요. 대부분이 빈 공간에 <laughs> 이상하게 화분을 이렇게 많이 채우네요. 화분을 많이 채우고 산란은 이렇게 많이 가. 이 녀석들이 지금 다 운봉을 생각해서 화분은 안 채우고, 아, 저기 꿀은, 아, 꿀이 안, <laughs> 산란은 안 하고 지금 딴 생각만 계속 하는 걸까요? 빨리 시집가고 장가갈 결혼할 생각만 하는 걸까요? 한번 보겠습니다. 네, 두 번째 장. 두 번째 장은 제발 번데기도 가득 차고 산란도 하고 있었으면 좋겠네요. 네. 오, 아, 네, 이것도 지금 이제 그 증소를 해 놓으신 것 같네요. 증소를. 그죠? 증소를 해 놓으셔가지고 여기는 번데기도 없고, 이상하게 또 증소해 놓은 거에도 화분을 많이 채웠어요. 화분을. 이게 이제 증소가 빈 벌집을 해 놓으신 건데 여기다 꿀도 조금 불어오면서 화분을 채운 건지 아니면 먹이장 형태로 증소를 해 놓은 건지 그 부분도 확인이 안 돼서 알 수가 없어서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지금 거의 화분이죠. 화분을 많이 채워놨어요. 얘네들은 공간만 보이면 화분을 채우네요. 화분을 이렇게 채우고, 방금 전에 봤던 통에는 여왕벌도 있었는데 여긴 또 여왕벌도 안 보여요. 청소 중이고 화분. 네, 여기도 산란이 없어서, 이거 어떻게 하지? 저는 이제 산란이 시작한 꿀벌집을 또 증소를 하는 편이라서 이것도 그냥 빼놔 주도록 할게요. 네, 빼놔 주고, 네, 이제 산란이 시작되면 안으로 넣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여왕벌은 아직 못 봤죠? 사실은 여왕벌을 일부러 살펴보진 않았는데, 산란이 안 가고 거의 산란이 지금 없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첫 번째 장에 화분 반, 네, 번데기 반이네요. 화분하고 번데기. 특이하다. 특이하게 산란이 이렇게 거의 없습니다. 여긴 그래도 약간은 조금 일부 있던 게 있었는데, 네, 산란은 좀 안 보이고요. 그리고 네, 여기도 태어나는 족족 화분만 가득 채우고 있어요. 우리 꿀벌들이 화분을 너무, 화분을 너무 좋아해. 우리 꿀벌들은 화분을 너무너무 좋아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왕벌이 없다고 하게 되면은, 번데기장이 있으면은 그 변송황대를 달 건데, 지금은 여왕을 제가 일부러 찾아보지는 않았지만 또 여왕벌이 없진 않겠죠. 그리고 또 산란이 많이 가질 않았기 때문에 변송황대 달 건덕지도 없을 거는 같아요. 그래도 일부 산란 간 애벌레들이 보여서 혹시라도 여왕이 없으면은 변송황대를 달게 되죠. 근데 변송황대가 안 보이는 거로 봐서는 여왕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네. 쭉 이렇게 여기까지. 네, 이 벌통은 공판 상태는 좀 양호한데, 지금 공간에 산란보다는 화분을 좀 많이 채워놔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4매로 축소를 해 놓고요. 그리고 여기 아까 먹이장 넣어놔 주셨던 거죠. 네, 먹이장 여기 부분에 여기를 바깥으로 빼놓고, 그리고 네, 소초강 넣어놨던 거 아직 집을 다 안 줬죠. 네, 소초강 넣어놨던 거를 이쪽에다가 이렇게 놔 놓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안쪽에서 빼놨던 먹이장도 이렇게 또 바깥쪽으로. 그래서 원래 6매하고 또 1여유 벌집으로 되어 있던 것을 제가 4매랑 네, 이렇게 이제 3매로 이렇게 좀 조절을 해놨습니다. 네. 네 번째가 벌집이 살짝 틀어졌네요. 지금도 낮에는 온도가 올라가지만 아침에는 거의 어제 같은 경우도 영하로 떨어졌더라고요. 근데 오늘은 그래도 조금 온도가 이렇게 영하권은 아니고 한 2도, 3도 정도 돼서 아침 저녁으로 일교차가 좀 쌀쌀하기 때문에 최대한도로 보온 잘 유지를 해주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아무래도 이제 아까시 꿀을 따기 위해서는 적어도 4월 다음 주 정도까지 산란된 녀석들이 아까시 꿀을 좀 이제 딸 건데요. 그리고 예년보다 용인 같은 경우에도 한 5월 전에는 10일에서 15일경에 아까시 꽃이 폈는데 지금 거의 한 일주 이상 빨라지고 하죠. 그리고 올해 같은 경우도 벚꽃이 엄청나게 일찍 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올해도 아까시 꽃이 좀 많이 빨리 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지금 늦어도 한 4월 초 <laughs> 다음 주 안에는 산란 간 녀석들이 태어나는 것이 본격적인 아까시 꿀 이제 그 세력들이 될 건데, 올해는 꿀도 따지만 또 벌 세력을 많이 늘려야 되기 때문에 좀 너무 급하게 마음 갖지 않고 여유를 가지면서 벌을 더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지금 자매로 이제 축소를 해놨고요. 그리고 지금 여기에 먹이장하고 또 소초광이랑 또 먹이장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다음 주 됐을 때는 제발 화분 많이 채우지 말고, 화분 이거 올려놓은 걸 빼놓을 걸 그랬네요. 화분 많이 채우지 말고 화분도 다 파먹으면서 거기다가 산란이 쫙쫙 잘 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벌 관리할 때 기록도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언제 봄벌을 깨우셨고 어떻게 관리했는지를 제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3월 3일 날 벌 가져왔고, 그 다음에 오늘이 4월 1일이죠. 원래 6매하고 2 여기였었나요? 2가리. 그래서 여기 소초광이 있었는데 여기는 지금 제가 편성해 놓은 게 4매랑 그 다음에 또 꿀장이랑 그리고 소초광이랑 꿀장 이렇게 해서 다음에 3가리로 이렇게 이제 또 다시 편성을 해 놨고요. 다음에 원래 있던 대로 보온은 그대로 보온 덮개 두 장, 두 장인데 두 겹인데 두 장인데 <laughs> 네 겹이네, 네 겹. 엄청나게 따뜻하게 해놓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덮어놔 주고요. 마지막으로 뚜껑. 뚜껑이 어디 갔지? 저기 있네요. 뚜껑 덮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이제 살펴봤는데요. 이제 그 공판 기준으로 대부분 이제 4매벌이었고, 그 다음에 특이하게도 산란이 또 이제 많이 가는 그런 벌통은 좀 없고, 또 화분을 많이 채우는 그런 또 특성들이 있었네요. 그래서 지금 이제 그렇게 살펴봐서 다음 주 되면은 조금 많이 늘어날 거라고 좀 기대를 하고요. 또 지금 하나, 둘, 셋, 네 번째 통 같은 경우에, 세 번째 통 같은 경우에는 또 왕대가 또 <laughs> 있었어요. 그래서 그것을 또 왕대를 분봉을 시켜서 놔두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왕대 생기고 하면 안 되는데, 그죠? 벌세력이 많이 늘어나야 되는데 벌써 분봉열이 생겨서 왕대가 형성이 돼서 분봉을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승재 숙성꿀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또 앞으로도 꿀벌 살리기 프로젝트 많이 응원해 주시고 또 꿀벌 특공대가 돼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꿀벌 한 마리 한 마리가 정말 소중한 것도 아시죠? 그리고 이렇게 귀하게 키운 거기 때문에 꿀 한 방울 한 방울 드실 때도 정말 우리 양봉 하시는 분들이 굉장한 노력을 통해서 꿀이 생산된다는 것도 잘 알아두시고, 이왕이면은 또 천연꿀, 그리고 이왕이면 당연히 숙성꿀을 많이 사랑해 주세요. 더 좋은 꿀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친환경 양봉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안전한 먹거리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 고맙습니다.